하나님께서 아담과 언약을 맺으셨어요. 자, 선악과를 먹으면 된다고요? 안 된다고요? 된다고 안 된다고? 안 돼요. 그럼요. 어느 날 하와가 동산을 거닐게 되었어요. 하와가 동산을 거닐었어요. 그때 하와에게 나타나는 존재가 있었어요.
하와야, 오랜만이구나.
어? 너 뱀 무슨 일이야?
하와야, 너 있잖아. 저거 저거 무슨 나무 열매인지 아니?
어, 저거 우리 남편이 그러는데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래. 저 나무 열매를 절대 먹지 말래.
아니야. 저거 먹으면 너도 하나님처럼 될걸?
어, 우리 남편이 먹지 말라고 그랬는데?
아니야. 너 저거 먹으면 얼마나 예뻐지는지 아냐?